예. 한 소식 했다 하고 그것을 인가받기 위해서 선지식을 찾아가죠. 한 예로 혜곡 스님이 있었어요. 혜곡 스님이, 이 혜곡 스님 가면 특징이 이 손을 연비해 갖고, 그 혜곡 스님 아닙니까? 그래도 막 이렇게 됐나? <laughs> 이렇게 됐고, 이렇게 돼갖고 막 이런 분 혜곡 스님. 자기가 22살 때든가 뭐 그때 자신의 그 결심을 부모님한테도 내보이고, 부모님이 자기가 스님 되는 것을 좀 많이 반대했다더만요. 그래서 자신의 결심도 내보이고 내가 한번 깨달아 보겠다는 어떤 그런 젊은 시절의 만행이라 그러더만요. 요새 만약에 자기 수자가 그렇게 하겠다 하면은 자기는 말린다 그러더라고요. 이 스님이 정말 저 도솔암에 가서 어느 날 탁 정말 깨쳤다 아닙니까? 훤해졌어요. 그래갖고 좋아서 막 그 지리산 꼭대기를 뛰다니면서 토끼야 니도 부처고 소나무야 너도 부처고 하면서 막 하다가 이제 이리 왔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깨쳤다 아닙니까? 저랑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큰 스님한테 탁 느낌이 왔었어요. 그래갖고 집에 와서 그 자고 그 다음날 어저께 보던 그 무문관을 탁 펼쳤는데 뭐 똑같아요. <laughs> 그때 모르던 거 지금도 몰라요. 응? 지금도 몰랐어요. 그래, 뭐, 그건 속으로 했겠죠. 아니, 내가 깨치긴 깨쳤는데, 왜 뭐, 그 선사들 하는 말이 깨치기만 하면 84,000 법문이 한 꼬쟁이에 다 끼진다 하는데, 왜 안 끼주지? 왜 내가 그럼 몸 깨쳤나? 뭐 이런 생각을 가졌었어요. 혜곡 스님도 마찬가지. 그래갖고 좋아갖고 막 쫓아 내려와갖고 큰 스님을 찾아갔는데 큰 스님이 무슨 공안을 또 이야기하더라고, 이거를. 들어보니까 뭐 깜깜한 거랑 나랑 똑같은 경험이죠. 내가 그 무문관 그 공안이 해석 안 되던 것 같이 뭐 스님도 선지식을 찾아가니까 어떤 공안을 하나 더 펼쳐놓고 무슨 뜻인고 하니까 깜깜하더래요. 그렇다고 해서 안 깨친 건 아니었어요. 우리가 그 깨치면은 그 공안이 훤해할 건데, 훤해질 거라고 믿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그리고 또 혜곡 스님 같은 경우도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면은 깨친다고 공안이 훤해지는 건 절대 아니다. 그러면은 뭘 깨쳤느냐? 그 자리를 본다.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한참 후에라 이제 그 느낌을 알았어요. 내가 이제 어떤 선지식을 만나갖고, 인가해 주십시오 하면은 그 선지식인이 그 숭상 스님이 마지막에 걸린 그 공안이 이거라더군요. 지가 고양이 밥을 훔쳐 먹었다. 그래서 어찌 됐습니까? 밥그릇이 깨졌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이래 됐는데, 숭상 스님이 다른 일단 공안들은 그냥 뭐 거기 쏠쏠 되는데 이거는 안 풀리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 선사들이 이 하나의 공안을 내밀면서 말해보시오 하는 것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거는 뭐냐? 네가 봤다는 그 자리, 한 물건, 참나, 그걸 한번 드러내 보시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뭐 그런 공안을 이야기했을 때 나의 참나를 드러내기만 하면 된다 아닙니까? 내가 깨쳤다는 것을 말할 수만 있으면 되지. 그 제시되는 공안을 내가 뭐 해소했다, 뭐 답을 알았다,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 공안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 무문관 48칙이라든 이런 거 그러지 않습니까? 무자, 조주선사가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하니까 무했어요. 이 무했을 때 이 무 의미가 무엇이냐? 개에게 불성이 있다 없다 그게 매달리면은 뭐가 됩니까? 먹이를 던졌는데 개는 그 먹이를 쫓아가고 사자는 던진 그 사람을 문다. 그거 같아. 말에 따라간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그 왜 개에게는 불성이 없습니까? 하니까 개에게는 업식이 있어서 그러니라. 아, 개에게 업식이 있어갖고 개는 없는 모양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게 매달리면은, 말에 매달리면 뭐 업식이, 그럼 뭐 있기로 말하자면은 사람한테는 업식이 없습니까? 개보다 더하면 되지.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하니까 조주가 무했어요. 이때의 무가 뭐냐 이겁니다. 본래 면모, 참나, 무위진인, 한물건, 그것이 무라고 했을 때 무가 뭘 의미하느냐 이겁니다. 우리가 그 무아라고 했을 때 무를 뭘 합니까? 무아. 고정된 실체의 내가 없다 이런 이야기합니까? 그래서 우리 선사들은 작용하는 곳에 참나 있다. 참나 한번 보여주세요. 뭐 봤나? 봤나? 이러잖아요. 봤어요?
보여주는데 왜 못 봅니까? 큰 스님들은 법문하기 전에 주정자를 촥 이렇게 들었다가 쿵 하잖아. 보여주고 소리 들려주고. 아니, 보여주고 소리 들려주는데도 모르겠나 이겁니다. 그래서 무입니다. 무. 고정된 실체가 없다. 이것을 깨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것만 다 깨치보면은 누가 무슨 뭐 말을 하든지 간에 자기 나름대로 이것이 참나다고 이야기하면 돼요. 그 황백의 제자 임제가 황백의 심부름으로 그 윗산을 찾아갔어요. 윗산을 찾아가니까 윗산의 제자 앙산이 그 황백을 딱 마중했다니요. 황백을 딱 마중하면서 윗산이 하는 말이, 황백 그대도 뭐 한 소식 했다 하니까 그 한 소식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황백이 주저함 없이 손바닥 한번 딱 치고 말았어요. 그리고 앙산이 바로 인정해 버렸어요. 아는 사람 아는 사람끼리 통한다 아닙니까? 굳이 뭐 구질구질하게 이야기를 안 해도 뭐 손바닥 한번 딱 치는 거 여기에 참나 있다 아닙니까? 응? 알아본다. <laughs> 그래서 세수하다가 코 만지기보다 더 쉽다. 딱 한순간에 은하지야 은하대오 <laughs> 말 한마디에 깨친다. 부처님도 그랬다 아닙니까? 부처님도 그 오비구를 하고 난 후에 그 동네 유지 아들들이 야유회에 나와갖고 술에 망땅 됐을 때 그때 같이 온 어떤 여자가 자신들의 폐물을 몽땅 들고 도망가 버렸다냐. 그러니까 이 술이 깨갖고는 이 자기가 잃어버린 그 폐물을 찾기 위해서 그 여자를 쫓아라고 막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부처님은 그 젊은이들을 불러 모았죠. 내가 가르쳐 주겠노라 하니까 쫙 모였다 아닙니까? 어찌 그대들은 잃어버린 폐물을 찾으려고 이토록 애쓰면서 자기 자신의 본성을 찾으려고는 애쓰지 않는가? 이 한마디에 탁 깨쳤다는 거예요. 깨치면 수행하고 틀립니다. 뭐 3년 수행했습니다. 아직 멀었어. <laughs> 아직 멀었어. 더 해. 이게 아닙니다. 그 수행을 더 해야 되는 이유는 깨치고 싶다는 절박함, 간절함, 그 마음이 부족해서 더 하라는 거지 뭐 딴 뜻은 없어요.
어쨌든 간에 그 조주의 그 명언 중에서 명언 이렇게 합니까? 하도록 해야 되나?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합니까? 무, 또 달마가 서쪽에서 온 조사설레이 하니까 판치 생모라. 앞니빨에 곰팡이가 피었구나. 판치 생모다. 또 뭐, 또, 차나 한 잔 들게. 그 어떤 새로 그 스님이 하나 이제 송림에 들어오니까 그대는 여기 한번 와본 적이 있는가? 처음입니다. 그냥 차를 주면서 하는 말도 아니에요. 그냥 말로만 차나 한 잔 들게. 아니, 차를 이렇게 주면서 그 하면은 밉진 않아죠. 그냥 말로만 차나 한 잔 들게. 또 안 와봤다고 하는 사람한테도 나 여기 와봤다고 하는 사람도 나는 여기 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 자네도 차 한 잔 들게. 옆에 있던 원주가 아니 왔다 안 왔다 관계없이 왜 차 한 잔씩 주십니까? 그러니까 응, 그래? 그럼 자네도 차 한 잔 들게. 그냥 말로 차 한 잔 들게 이랬다. 그 말에 뭐가 들어있느냐 이거. 그 이제 그 조주가 행각을 다닐 때 이야기했어요. 행각을 다닐 때 이제 그 당시가 이제 좀 그 어떤 왕이 그때가 막 그 나라의 불교가 타락했어요. 그때는 막 세금 면제, 뭐 면제, 군대 가는 거 면제 뭐 이거 하고 곡물 막 그 많고 하니까 나라는 지금 가난에 빠져갖고 끄덕이는데 절간에는 절간 가니까 또 못하네. 절집에는 막 먹을 길이 풍성하고 있고 왕이 아이고 비도 좀 내리고 백성들 잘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부처님한테 빌러 갔는데 보이기네. 그 승려들은 앉아갖고 나무 밑에 앉아갖고 바둑 두고 있는 기라. 염불을 하고 있으면 또 덜 미웠을 건데 바둑 두고 앉아 놀고 있더라. 그래갖고 막 왕이 그 사람이 무왕인데 와갖고는 70세 이하의 승려들은 모조리 다 환속시키라. 그리고 조그마한 지저분한 절들은 다 없애버려라. 이래 됐어요. 그 당시에 이제 막 그 행각 다니는 사람들도 승려복 입고 안 가고 그냥 선비복 입고 돌아다니고 막 머리 기르고 뭐 그 당시 설봉하고 암두, 그 설봉은 그 조그마한 암대에서 기거했고 암두는 강가에서 배사공 노력했다.
암도 가니까, 아니 설봉 가니까 설봉도 참 그 조주가 참 부러워했던 사람이 설봉이었어요. 그 강호무림 가는 그 조주는 북쪽에 있었고 설봉은 남쪽에 있었어요. 설봉의 제자들이 1500 대중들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조주는 뭐 아이고 조주의 그 12시사를 한번 읽어보면은 정말 초라한 촌중이 돼갖고 배도 곪아가면서 그 맛있게 먹었던 호빵이나 찐빵을 먹어본 지가 작년에 한번 먹어본 이후로는 뭐 먹어본 적이 없고, 아침에 죽이라고 먹어보니까 죽도 살알을 하나 없는 그런 죽이다. 뭐 입을 옷이라고는 한 벌밖에 없고, 주지라는 주지방에 누워 잘라고 보니까 덮을 이불도 없고, 베개도 그냥 목침 베개 하나 달랑 있고, 천하에 어떤 주지방이 이런 방이 있을꼬 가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눈물이 날 지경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시를 읽을 때 떠오르는 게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서 주여 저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이 말이 오버랩 되더라고요. 근데 그 조주의 마지막 생애는 좀 화려했어요. 그 나라의 조나라의 그 왕이 조주를 대궐로 모시고 간다 아닙니까? 모시고 가서 거기서 아주 극진하게 예우를 갖추고 또 조주를 위해서 아주 큰 절을 하나 지어주려고 하니까 조주는 아이고 사냥했어요. 만약에 절을 짓는다면 나는 조주로 돌아가겠다. 그때가 조주 나이가 120살까지 살았으니까 그때 나이가 118살쯤 되는. 그리고 말년에는 참 잘 됐어요. 그 12시사 거기의 내용하고는 전혀 이제 왕으로부터 엄청난 대우를 받는, 그래갖고 그 왕 밑에 있는 장수가 자기의 어떤 동산에 거기에 괜찮은 내가 절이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기거하십시오 해서 거기서 모셨다. 거기서 한 2년 정도 있다가 입적하셨는데 말년에는 그래갖고 이제 그 왕이 이제 천황한테, 중국은 황제가 있고 황제 밑에 뭐 군, 우리나라식으로 이야기하면 왕이 있고 밑에 군수들이 있다 아닙니까? 그 당시 군수들은 다 하나의 제왕이었어요. 우리도 그 당시에는 하나의 제왕에 불과하죠. 그리고 뭐 쉽게 말하면 조주가 우리나라 왕의 보호를 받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갖고 그 이야기를 황제한테 했더니 황제가 손수 승려복을 하나 하사했어요. 그래갖고 조주 보고 입으라고 주니까 <laughs> 조주가 한사코 거부를 했어요. 그래도 참 천황이 내린 건데 어찌 안 받을 수 없다. 이거는 안 받으면 큰일 난다 해갖고 그냥 조주가 마지못해서 어깨에 그 승복을 한번 걸쳐보는 걸로 대신했다 이런 이야기. 그래도 조주가 죽음으로써 그 황제로부터 시호를 받았다. 시호가 진제스님인가? 진제 진제 대종사 뭐 이런 식으로 그 황제로부터 시호도 받고 돌아가신 이후에, 그리고 또 한참 후에도 또 어떤 왕으로부터 황제로부터 비석도 세워주고, 조주의 그 업적이 더 가면 갈수록 점점 더 빛이 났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주가 죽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나는 사리도 줍지 말고 탑도 만들지 마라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지금 또 그 뭐 조주 사원이 아주 보니까 그림상으로 저는 가보지는 못했지만 사진상으로 볼 때 그 측백나무들이 쫙 그 가로수처럼, 부처가 무엇입니까? 뜰 앞에 잣나무니라. 원래 조주는 뜰 앞의 측백나무니라 이렇게 했는데 그 한문을 번역할 때 잣나무로 번역이 됐는 모양이라요. 그래도 뭐 또 어감상 또 잣나무가 좋다 합니까? 측백나무니라. 부처가 무엇입니까? 측백나무니라 하는 보다 뜰 앞의 잣나무니라 하니까 훨씬 더 시적인 분위기가 난다 아닙니까? 뭐 잣나무든지 뭐 측백나무든지 뭐 소나무든지 뭐 대나무든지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거기에 만약 측백나무에 이 가면 벌써 아마 개가 먹이를 쫓아가는 것밖에 안 돼요. 그게 뭐 있노? 그게 부처 있다. 그 부처를 딱 보는 거야. 측백나무가 부처다 하니까 그 측백나무한테 갖고, 야, 측백나무야, 네가 부처가? <laughs> 하면은 측백나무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래, 나 맞아 이럴 거야. 분명히 측백나무는 그래, 나 맞아 했는데 못 알아들었어요. 측백나무가 말하는 그 자기들 나무끼리 통하는 말을 했는데 인간이 그 말을 못 알아듣죠. 근데 나무는 알아들어요. 뭘로 알아듣는? 참나로 알아들어요. 그 측백나무의 참나나 나의 참나나 같아요. 참나끼리는 다 통하죠. 우리가 공기 속에 살듯이 그게 참나입니다. 물 속에 사는 물고기, 그게 물 그게 참나입니다. 그게 본래 면목이요. 근데 우리 참나를 못 보느냐? 아상이 생기기 때문에. 내 몸뚱어리를 유지 발전 보존하기 위해서 아상이 참나를 가립니다. 알기 쉽게 표현하자면은 태양이 구름을 가른다.
자동차도 생각나요. 자동차도 이 자동차에 시동을 탁 끄는 순간에 이게 깨달음, 그게 견성, 쉽게 말하면 돈오, 시동을 탁 걸렸을 때 그게 견성, 참나, 돈, 뭐 돈인데, 그러고 이제 가면서 1단, 2단, 3단 뭐 이렇게 기어를 들어가는 것은 돈수다. 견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화두를 던졌는데 화두에 깜깜하더라. 화두에 깜깜했어요. 그거는 뭐냐? 돈오 돈수로 따졌을 때 돈수가 안 되기 때문에 아직도 근기가 하근기에 있다. 또는 중근기에 있기 때문에 상근기에 가야 돈수. 저는 늘 이야기합니다. 돈수는 단방에 깨쳤다. 단방에 깨쳐는 그 반야심경이야 무상, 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거 했을 때 무상이잖아요. 더 이상 위가 없는 상태야. 무상, 정등, 옆으로 평등이죠. 그 다음에 정각 했을 때 무상이다. 무상이 쉽게 말하면 돈수가 되겠죠. 다 끝이에요. 그걸로 끝이라. 더 이상 무상이 없다 아닙니까? 더 이위가 없다. 그 더 이가 없을 때까지 수행이 된다는 것은 이 몸뚱어리를 갖고 있는 이상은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몸뚱어리를 갖고 있는 이상은 무상의 경지에 가기는 어렵다. 아무리 자기가 반야바라밀다를 체득했다 해도 몸뚱어리가 있는 이상은 돈수가 되기는 어렵다. 갈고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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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는다는 게 바로 이 견성 아닙니다. 이 견성 아니고 뭡니까? 돈오 아닙니다. 돈수입니다. 견성이라는 것은 돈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돈오와 돈수를 구별하지 않으니까 이 견성이 그만큼 어려워져 버립니다. 그럼 견성했다 하면 일반 사람들은 뭐라 생각합니까? 오안이 열렸고, 오안과 육 뭡니까? <laughs> 그 육신통. <laughs> 오안과 육신통이. 부처님은 하늘의 별을 보면서 뭐 오안과 육신통이 열렸다. 그러니까 깨달으면은 오안과 육신통이 열려야 그걸 진정한 깨달음이라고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인식되어 버린다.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견성만 합니다. 견성은 참나, 참나, 참나. 가짜 나가 되겠죠. 이 몸뚱어리와 생각, 이거는 무아. 부처님이 말한 무아. 나라고 할 고정된 실체가 없는 이거. 이게 무아가 쉽게 말하면 자아라고 말하면 되겠죠. 자아. 저는 뭐 자아가 아상, 인상, 수자상, 중생상 이러잖아요. 그래 나는 막 그냥 자 알아가지 않고 그냥 아상이라고 표현합니다. 내 몸뚱아리가 있으니까 아 몸뚱아리를 유지발전 보존하기 위해서 아상이 생겼다. 이 아상이 태양을 가리는 구름과 같고, 응? 참나를 가리는, 그러니까 그 참나, 그 아상이 머물러야 되는데 어디서 머무르냐? 참나를 바탕으로 머무르고 있다. 그리고 참나, 그 마음을 내려놓아라, 마음을 내려놓으라 한다. 마음을 왜 내려놓노? 마음은 중생심도 있고 불심도 있습니다. 그럼 중생심을 싹 내려놓으면은 불심이 싹 드러난다. 아상을 내려놓으면은 참나가 싹 드러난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나가 어떻게 만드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이미 참나가 있는데 아상에 의해 덮여져 있다. 하늘에 태양은 있는데 구름으로 인해서 가려져 있다. 그걸 싹 벗겨내면은 그 다음에 참나다. 이런 이야기. 조주 선사가 뭐 그랬고, 조주 선사가 이제 길을 가는데 그 어떤 암자에 갔죠. 암자에 갔는데 계십니까? 계십니까? 하고 그 암자 주인을 불렀어요. 부르니까 암자 주인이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설봉 이야기도 그렇고, 설봉도 어떤 두 스님이 찾아오니까 설봉이 쫓아나가고 대문간에 이것이 무엇이오? 했는데 그 두 스님도 설봉하고 똑같이 이것이 무엇이오? 하니까 설봉이 고개를 푹 숙이고 뒤돌아갔다. 이런 이야기 있듯이 조주가 암자에 가서 계십니까? 계십니까? 하니까 그 암주가 와서 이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조주가 한마디 했어요. 물이 얇아서 배를 댈 수가 없네 하고는 나갔어요. 그리고 또 이 조주가 또 어떤 암자에 가서 계십니까? 계십니까? 하니까 또 그 암자 주인 또 와서 툭 이렇게 하더래요. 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했겠죠. 아니면 이런 뭐 이렇게 하니까 조주가 아, 살리고 죽이는 능수능란한 재능을 갖고 계시는군요 하고 큰 절을 하고는 갔다 이래 됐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래갖고 그 질문이 뭡니까? 왜 똑같이 이렇게 했는데 한 사람한테는 물이 얇아서 배를 대지 못하고 또 한 사람한테는 능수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시는군요 하고 절을 했다. 그 사람을 살린다는 것은 뭡니까? 참나를 해서 불공, 응? 죽인다는 건 뭡니까? 번뇌망상을 다 지니까 공, 공과 불공을 그 살인검 활인도를 휘두를 줄 아는 그런 선사이네요 하고 예를 갖춰갖고 절을 하고 갔다. 그러니까 왜 한 사람한테는 그 물이 얇아 배도 못 대겠다 하고 한 사람한테는 그 살리기도 하고 죽일 수도 있는 능력을 갖고 있군요 하고 절을 하고 갔다. 똑같이 이랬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그 말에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야, 그 조주가 그래도 뭐 깨달은 사람이니까 같이 이렇게 해도 조주의 눈에는 한 사람은 물이 얇게 보이고 한 사람은 살리고 죽이는 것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조주 눈에 그게 안 보였겠나, 이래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화두하고는 거리가 멀어진다. 거리가 멀어지고 뭐 하고 있습니까? 뭐 하고 있습니까? 먹이를 따라가는 개가 돼버린다. <laughs> 이런 이야기입니다. 화두는 딱 그 한 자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한 자리. 한 자리가 뭡니까? 참나, 무위진희, 불성, 견성, 딱 그 한 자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십니까? 계십니까? 하니까 그 계십니까? 계십니까? 누구한테 묻습니까? 어? 뭐가 있는데? 뭐가 계십니까? 참나가 있나 이거라. 어? 참나가 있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있네, 요 있네. 보여줬어요. 또 두 번째 가서 계십니까? 계십니까? 보여줬어요. 그 뒤에 조주가 한 말들은 뭡니까? 꼬들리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먹이를, 돌멩이를 툭 던지니까 개가 뭔지 모르고 쫓아갔다 아닙니까? 그 조주의 말에 뭐 물이 얇아갖고 배를 못 대느니 뭐 살인검 활인검을 마음껏 휘두르네요. 여기에 매달리버리면 화두 해석이 안 됩니다. 두 스님 똑같이 보여줬어요. 계십니까? 하니까 응? 바로 보여줬다 아닙니까? 계십니까? 계십니까? 참나가 있습니까? 응. 이랬다. 둘 다 똑같이 했어요. 그 나머지는 말에 매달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큰 스님이 조주에게 물어봤습니다. 조주님, 어떤 일이 중대사입니까? 일대사입니까? 우리 일대사 하면 뭡니까? 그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다. 불생불멸이다. 이러죠. 불생불멸에 대해서 한번 내가 이야기 드릴까요? 뭐가 불생불멸이고? 했을 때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맞잖아요. 진리잖아요. 그러면은 언제부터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렀습니까? 언제부터? 했을 때 무시잖아요. 시작이 없다. 시작이 없으니까 뭡니까? 불생이잖아요. 그러면은 어느 시점에 가면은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이 반대로 아래에서 물이 위로 또 흘러갑니까? 흘러갈 것 같지가 않지 않습니까? 응? 그 불멸이다. 불멸이다. 흘러갈 것이라. 위에서 아래로 흘러갈 것이라는 그 생각이 끊어집니까? 안 끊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불멸이지. 불생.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간다는 그 생각이 언제부터 생각했습니까? 했을 때. 시작이 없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불생이지. 그래서 불생불멸이다. 우리가 불생불멸이다 하면은 내 몸뚱어리, 어떻게 하면은 내 몸뚱어리가 불생불멸이 될 수 있을까? 그 불교는 유물론이 아니고 유심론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조주 이야기를 오늘로서 마치면서 조주 이야기를 하나 일화를, 스님, 그 가장 그 일대사가 무엇입니까? 하고 하니까, 아유, 급한 일이 무엇이, 가장 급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시급한 일이 뭡니까? 어? 무엇이 가장 시급한 일입니까? 하니까 조주가 벌떡 일어나갖고, 아이고 내가 지금 오줌 누러 가야 되냐? 아이고 이 사소한 일도 내가 직접 하지 않으면 안 되네 하고 오줌을 누러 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